자, 백사십 페이지 피고. 자, 우리가 이제 요거 조동사 오늘 하면 교재 다 끝나지? 전에 우리가 가정법 했었잖아, 미리. 그지? 그러니까 오늘은 조동사 단원 다루고, 그리고 어, 다음 시간 숙제로 뒤에 actual test도 풀어와야 돼. 리뷰 테스트 말고 actual test도. 알겠지? 어. 자, 일단은 어, 먼저 그 조동사는 이게 이제 고등학교 과정 가면 조동사가 사실은 문법 할 때 조동사는 뜻만 외우면 되니까 되게 쉽잖아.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해놓은 게 뭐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쓴다. 요거는 뭐 너무 뭐 당연한 얘기지, 그지? 예, 근데 이제 그래도 혹시라도 뭐 그냥 한 번 더 기억해둬라 라는 거고, 주의해라 라는 거고, 사실은 이제 문제로 나오면 요거 요거 두 번째 거 조동사 have pp 요 형태. 왜냐면 이 정도 해줘야 그나마 좀 난이도가 있으니까 이렇게 내는 거야. 알았지? 예, 원래 조동사 뜻 살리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이제 뭐냐면은 may 이게 과거에 대한 추측을 조심해야 되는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조동사가 과거형이 있잖냐. can의 과거형이 보통 could지. 그지? 예, can은 과거형 could가 있지. will은 과거형이 would가 있지. 맞지? 근데 may는 과거형이 might이긴 한데 실제 might가 may의 과거의 기능을 하는 경우는 시제일치할 때 시킬 때밖에 없어. 어? 어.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봐봐라. 다른 것들은 could나 would가 말 그대로 can의 과거, will의 과거가 돼. 근데 might는 그런 뜻이 안 돼. 그러니까 과거에 대해서 추측을 할 때는 might를 쓰는 게 아니라 may have pp 이런 형태를 쓰거나 아니면 might have pp 이런 형태를 써야 뭐뭐 했었을지도 모른다라는 과거에 대한 추측이 돼. 딴 거는 can이나 will 같은 경우는 뭐뭐 할 수 있었다. 과거에 대해서 하는 거면 그냥 could 쓰면 되거든. can have 피피가 아니라. 이해가지? will도 과거를 기준으로 그때 뭐 뭐뭐 할 생각이었다 이러면 would 쓰면 되거든. 근데 may는 안 그렇단 말이야. 알겠지? may의 물론 may의 과거형이 might이긴 한데 might가 may의 과거로 쓰이는 경우는 어떤 경우밖에 없냐면 이런 거 시제일치 시키죠. He said that 이런 이런 거 있지? 요때 he may 쓰지 못하니까 might 쓰는 거 있잖아. 이해가지? 어, 어, 뭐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쓸 때만 이걸 쓰는 거고, 그 외에는 과거에 대한 추측을 할 때는 그냥 may have 피피를 쓰거나 아니면 might have 피피를 써야 그래야 과거에 대한 추측이 되는 거야. 그냥 might 갖고는 과거에 대한 추측이 안 되는 거야. 이해가지? 응. 그래서 그래가지고 요거는 일단 그게 제일 중요해. may have pp, might have 피피는 그거를 주의해야 돼. 알았지? 여기 여기다가 써놔. might는 어? 과거에 대한 추측이 아님 이렇게 써놔.
알았지? Might는 더, might는 과거에 대한 추측이 아니다. May have 피피를 쓰거나 might have 피피를 써야 과거에 대한 추측이 되는 거지. 그냥 might만 쓰면 과거에 대한 추측이 안 되는 거라고. 이해가죠? 어, might가 may의 과거로 쓰이는 경우는, 어? 즉 과거에 대한 추측으로 쓰이는 경우는 시제일치 시킬 때만 그렇게 쓰는 거야. 이해가지? 응, 응. 이거 일단 썼지? 어. 그 다음 두 번째 거. Must have 피피는 이제 우리가 must have 피피에서는 뭘 조심해야 되냐면은 이거야. 잘 봐봐요. 우리가 원래는 must가 해야 된다는 뜻, 뜻도 있고 그 다음 뭐뭐임에 틀림없다 두 가지 뜻이 있거든. 그러니까 의무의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추측의 뜻도 있지. 맞지? 그래서 뭐뭐임에 틀림없다, 뭐뭐 해야 된다 두 가지 의미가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그런데 must는 과거형이 따로 없거든. 맞지? 그러니까 의무의 뜻일 때는 왜 어떻게 써? Had to do, 즉 대용어구를 이용하지. Have to라는 어? 조동사적인 관용어를 이용해가지고 그거에 과거형을 해주면 뭐뭐 해야 했다 이런 의미가 되잖아. 맞지? 응. 근데 만약에 이제 must have 피피를 쓰면 이게 의무의 뜻으로 쓰이는 경우가 있긴 한데 아주 드문 경우고, 아, 그냥 안 쓴다고 생각하면 돼. 어? Must have 피피가 의무로 쓰이는 경우는 아주 드문 경우니까 그냥 안 쓴다고 생각하고 일단은 쉽게 추측의 의미로만 쓰이는 거야. 그래가지고 must have 피피를 쓰면 뭐뭐 했어야 됐다 이런 뜻이 아니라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이런 뜻이 되는 거다. 알겠지? 의무의 뜻이 아니라 추측의 뜻으로 주로 쓰인다는 거 기억해야 돼. 오케이? 음. 그러고 그러면은 아니 그럼 뭐뭐 했어야 됐다는 어떻게 표현해요? Had to do 이 표현을 이용하거나 should have 피피 이 표현을 이용하는 거야. 근데 이제 차이는 뭐냐면은 should have 피피는 이게 어감이 가정법 어감이야. 어? 어, 가, should have 피피는 가정법의 어감이라고. 그래가지고 했어야 됐는데 안 했다는 소리야. 이해가지? 어, should가 사실은 shall, shall의 과거형이거든, 생긴 게. 그러니까 가정법의 어감이란 말이야. 느낌이. 그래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안 했다는 소리야. 왜 가정법 기억나지? 반대로 표현하는 거? 음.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had to do는 그런 정도의 어감은 없고 그냥 해야 됐다는 뜻이고요. Had to do는 그냥 해야 돼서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 알았지? 그리고 어 should have 피피를 쓰면 이거는 가정법의 느낌이니까 안 했다는 소리야. 알았죠? 그리고 must have 피피는 해, 의무의 뜻이 아니라 이건 무조건 추측의 의미가 되는 거야. 뭐뭐 했었으면 틀림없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다. 이해가지? 응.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must have 피피랑 should have 피피 한 번에 정리했지. 알았지? 응. 그 다음에 could have 피피도 역시 가정법의 어감이다. 할 수 있었는데 안 했다는 소리다. 이해가지? 조동사의 과거형 have 피피 가정법의 느낌이지. 알겠지? 오케이? 응. 아니, 야, 뭐뭐 할 수 있었다라는 표현은 그냥 could 쓰면 돼. Could have 피피를 쓰면 뭐뭐 할 수 있었다는 뜻이 아니라 할 수 있었는데 안 했다는 소리라고.
아까 얘기했잖아. can의 과거형 그냥 could라고. 이해가지? 어, 근데 굳이 could have 피피를 쓰면 가정법의 느낌이란 말이야. 할 수 있었는데 안 했다 이런 소리로. 오케이? 그럼 맨 마지막 거. 과거에 대해서 추측할 때 must have 피피가 뭐뭐 했었음에 틀림없다. 강한 추측이잖아. 그러면은 그 반대말도 있을 거 아니냐. 그거는 cannot have pp 이렇게 하면은 부정적인 추측이 되는 거지. 뭐뭐 했었을 리가 없다. 과거에 대한 부정적 추측이 되는 거야. 알겠지? 어, 과거에 대한 부정적인 추측이 되는 거다. 오케이? 음. 그래서 <clears throat> 그거를 그렇게 잘 정리를 해두면 돼. 알았죠? 자, 지금 보면은 이게 은근히 헷갈려. May have 피피는 과거에 대한 추측이야. Might 갖고는 과거에 대해서 추측 못하는 거야. Must have 피피는 의무의 뜻이 아니라 추측의 뜻으로 주로 쓰인다는 거고, 의무의 뜻으로 쓰고 싶으면 had to를 쓰거나 should have pp. 근데 should have 피피를 쓰면 여기서부터는 가정법의 느낌이야. Could have 피피도 마찬가지고, 이건 했어야 됐는데 안 했다는 소리고, 이건 할 수 있었는데 안 했다는 소리고. 이해가죠? 그리고 cannot have 피피를 쓰면 했었을 리가 없다라는 과거에 대한 부정적 추측이 되는 거라고. 이해가지? 그래서 요게 의미가 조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정리를 해둔 거고, 요거는 문제로 나오기도 쉬운 거야. 그래서 오케이? 어, 그래서 요거 뜻을 잘 살펴보면서 오른쪽에 있는 문제를 풀어봐야 돼. 오케이? 음. 자, 시작하자. 오른쪽 문제 풀어봐. 백사십일 페이지 문제. 시작해.